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표준을 탐구하다, 표준탐구생활. 안녕하세요. 표준탐구생활 진행을 맡은 엄지입니다. 여러분, 표준하면 흔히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전 세계 신호등의 색깔이 표준화돼 있어서 어느 나라를 가든 안전하게 다닐 수 있고 또 물건을 만들 때에도 표준을 지키면서 만들면 좋은 품질의 제품이 생산됩니다. 네, 이렇게 표준은 우리 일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죠. 그런데 물질을 개발할 때도 기준이 되는 표준 물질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오늘은 첨단 소재의 원천, 표준 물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을 나눌 두 분 모셨습니다. 국가기술표준원 이광은 연구사님과 표준물질 생산기관 인정위원회 유동훈 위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표준물질이라는 용어가 저는 좀 생소한데요. 표준물질이 어떤 건가요?
네, 많은 분들이 표준물질을 하면 많이 생소해 하십니다. 국가표준기본법의 정의는 표준물질은 장치의 교정, 측정 방법의 평가 또는 물질의 물성값을 부여하기 위해 사용되는 특성치가 충분히 균질하고 잘 설정된 재료 또는 물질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방금 정의를 해주셨는데 용어 정의가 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네요.
네, 네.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이제 기본적으로는 교정이나 측정에 사용되는 기준이 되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예를 들면 표준가스가 있는데요. 강릉에서 이산화탄소 누출이 발생한 사건이 있었는데 이후에 일산화탄소 누출 검지기 설치가 의무화되었습니다.
음.
이러한 검지기를 검사하기 위해서는 오십 피피엠이나 이백오십 피피엠에서 검사를 해야 되니까 그 농도의 가스가 필요하고, 그래서 일산화탄소 농도가 오십 피피엠으로 검증된 가스가 필요합니다.
아.
이런 것들이 표준 물질입니다.
네, 검증된 것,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물질을 표준 물질이라고 하는군요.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런 표준 물질은 왜 필요한 건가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검사를 하기 위해서도 표준가스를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측정이나 분석을 할 때도 표준 물질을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면 중금속 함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 성분 분석기를 검증을 하고 측정을 해야 하는데 그때도 표준 물질이 필요하고요.
네.
합금강을 만들었을 때 이 합금강의 조성이나 함량 등을 평가하기 위해서도 비교할 표준 물질이 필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표준 물질이 매우 중요하다는 건데 혹시 우리나라에도 개발된 표준 물질이 있나요?
네, 올해부터 산업별로 표준물질을 많이 개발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그동안에는 가스나 금속, 세라믹 등에 대해서 표준물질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특히 가스 분야에 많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아, 가스 분야요?
네.
어, 가스 분야에 집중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아까 말씀드린 예처럼 검사에 사용되는 표준가스의 수요가 가장 많기 때문에 수요가 가장 많아서 그런 점이 제일 크고요.
음.
그 외에도 성분이나 함량, 조성별로 다 새롭게 인정을 받기 때문에 숫자가 좀 많아진 것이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가스 분야가 좀 집중되고 있군요.
예. 예.
네, 그렇다면 국제적으로 표준 물질의 동향은 어떤가요?
네, 많은 나라들이 표준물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미국과 독일이 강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중국과 일본이 어, 많이 투자를 해서 표준물질 생산기관이 많이 늘어나 있고요.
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칠십삼 개 정도, 그리고 일본은 서른여섯 개 정도가 있습니다.
음.
그에 반해서 우리나라는 아직 열두 개 기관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표준물질 생태계가 조성이 돼서 많은 표준물질 생산기관들의 인정을 받고 산업계에서 필요로 하는 표준물질들을 공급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정말 생태계도 잘 갖춰줘야 되고 체계도 잘 갖춰줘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럼 이번에 정부에서 진행하는 그 상용표준 물질 개발 보급 사업도 그런 일환이겠네요?
네, 그렇죠. 어, 표준물질 개발 및 보급을 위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연간 백이십억 원을 투입하는 새로운 사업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화학 바이오 분야, 전자 세라믹 분야, 금속 소재 분야에 대해서 세 분야를 사십 개 품목에 대해서 새롭게 표준물질 생산을 보-, 생산하고 보급을 하기 위한 사업이 시작됩니다.
음. 네, 그럼 이번 사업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예, 이번 사업은 과학기술 발전보다는 실제 기업 수요에 기반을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개발된 표준물질이 많이 보급 활용되어 기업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표준물질 산업계의 자급체계가 확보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중장기적으로 소재 부품 개발을 위한 측정 분석 능력을 확보해서 핵심 기술 자립에 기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정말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 효과도 굉장히 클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지난 일월 십삼일에 사업 설명회가 있었고요. 이날 사업 설명회에서 구체적인 사업 지원 내용하고 또 지원 절차에 대해서 안내를 했습니다. 또 이월 삼일까지 사업 신청을 받고 있고요. 이월 중에는 최종 사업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음.
그리고 국산화와 기술 선정을 위한 사업화까지 가능하도록 단독 수행을 하거나 또는 산학연 기관 간 컨소시엄도 응모가 가능합니다.
네, 앞으로 이 년 동안 사십여 개 이상의 표준물질 개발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어, 해외에 의존하던 표준물질 생산을 국산화함으로써 기술력 또한 확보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김희수 선임연구원의 인터뷰 영상 보고 왔는데요. 많은 기관들의 협조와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국가기술표준원과 한국산업기술시험원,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은 표준물질 개발 사업의 역량을 결집하기 위해서 사업화 협력 지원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정부는 물론 국내 전문기관들도 적극 참여해서 종합지원 협력 체계를 이룰 예정입니다.
저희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은 국가측정 대표기관으로서 본 상용표준물질 과제에서 수행되고 있는 사업들에 필요한 기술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또한 표준물질에서 중요한 측정 소급성에 대한 기술적 지원을 통해 국내에서 개발된 표준물질들의 신뢰성 향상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네, 허성우 박사의 인터뷰 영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과제 공고에 표준물질 인정 획득, 뭐 코라스 엔엠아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뭔가요?
네, 엔엠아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측정대표기관이라는 의미이고요. 국제 비교를 통해서 개발된 표준물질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다른 기관이나 기업들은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코라스 제도에 따라서 표준물질 생산기관으로 인정받음으로써 개발한 표준물질에 대한 인정, 인정을 획득해야 한다는 뜻이고요.
음.
아, 앞에 국내에서는 표준물질 생산기관이 열두 개밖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사업을 통해서 많은 민간기관들이 표준물질 생산 보급에 참여할 수 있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런 표준물질 개발이 결국 우리 기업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기업들 같은 경우엔 해외 표준물질에 의존하면서 부담이 그동안에 많이 컸었는데, 어, 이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운 소재, 부품 개발 등에 따른 표준물질 수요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준물질을 생산 보급하는 기업들도 이번 사업이 마중물이 되어서 표준물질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국내 표준물질 산업 생태계가 이번 사업으로 표준물질 내수시장 활성화와 국산화가 시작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표준물질과 상용표준물질 개발 보급 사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표준을 탐구하다, 표준탐구생활. 오늘은 표준물질과 상용표준물질 개발 보급 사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표준탐구생활은 국가 산업 발전의 중심이 되는 표준에 대해서 다양한 주제로 쉽고 재미있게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